먼저 우리 또 음식 리뷰 먼저 해야겠죠. 아, 오케이. 확실히 배달이라서 그런지 좀 많이 식었고 맛은 굉장히 달콤해요. 근데 이제 좀 뭔가 핫소스나 매운 요리 소스가 있었으면 어땠을까 라는 생각이 합니다. 프렌치 토스트 기대가 됩니다. 어렸을 때 어머니가 해주던 그 맛, 그 맛입니다. 다음 요렇게 맞습니다. 일단 맛있어요. 맛있고 약간 초고추장 베이스에 조금 단맛이 가미된 그런 느낌이고 시켜 먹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오늘도 평안한 하루 되세요.